확인 안 되거든요.
와씨, 여기 자리 별로 안 좋은 자리 같아, 아무리 봐도.
여기 지금 버기 싸우나봐요. 밀죠.
냉 냉 냉.
하나, 둘, 셋. 연막. 왼쪽 버기? 연막.
와,
와우. 와우. 그래도 나름 움직이면서 쐈는데. 이거 힘들어. 저쪽 각, 저쪽 왼쪽 각 나와요. 왼쪽.
저 새끼 밀고 싶은데.
이 뒷각 조심해요. 계속 움직여야 돼.
네.
앞에 있다. 나이스. 어우, 씨.
것 같아요.
글로 감.
오, 엄청 쏘네.
카타야, 저 UAZ 챙기자.
네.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군 기절.
있어, 있어, 있어.
어?
아, 겨우 들어왔는데.
아, 걔네 붙었나 보다. 안 지나가고.
예. 예. 다 보고 있어요.
이쪽 있어요.
<laughs>
나이스. 집에 있다, 집에. 여기 담벼락 쪽에도 있는데.
담벼락에 피 빨아요. 한 명 뛰어와요. 왜 딴 데, 그 오른쪽 편에 있어요.
네.
앞에 1평 있는 쪽에.
아유.
잠깐만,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하세요, 거기 있어.
설아님 살리고 해야 될 것 같아.
응, 기절 킬 뺏은 거예요.
나이스. 가자.
이거 우리 뒤로 들어올 애들 있어요.
개어린데.
네.
왼쪽 라인에 가깝다.
이거 있는 이쪽.
한 대, 두 대. 아, 까비, 씨.
저 확인.
나이스.
기절.
거기 바위 뒤에 4명 있었어요. 그게 있어요?
가까이 붙었네.
네, 연막이요.
예.
저 바위 뒤에 있어요.
님들 자기장 밖이에요.
네. 뒤로 빼면서 자기장까지 당겨도 되겠다. 잠기면
내 앞으로 한 명, 두 명.
오케이.
확인된 거 1, 4번. 그리고 가까이 하나. 가까이 하나. 기절.
여기 뒤에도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리고 이거
4번, 4번 쪽. 그러니까 최종 진입 라인은 이쪽일 거야. 4번.
자기장 바꿨어요.
네. 4번으로 뒤로 넘어갔을 거야. 이쪽 바위 한번 체크해봐. 4번.